가자꾸나! 아우! 오늘의 듀컨 룰은 뭘까요? 오야지. 아 잠깐만, 아 씨발 나 이거 숙제 없는 애들 나올 것 같은데 좆됐다 이거 씨. 이거 혹시 룰 아세요?
뭐예요 이거? 내 힘 제조기?
아, 저 오늘 저 레고님이랑 같이 하거든요. 예, 같은 팀이고요. 듀컨 한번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원랜디 카페 조합식 있죠? 조합표. 얘들 기본 이름들이 있는데 이제 뭐 로빈, 루피, 조로 이런 글자들 있잖아요. 그 글자 들어가는 거를 두 개를 뽑아가지고 그 글자 들어가는 애들만 갈 수 있어요.
오케이.
오케이. 그러면 오케이.
뽑아보셈.
하, 제발. 슛! 와, 지금 위에 팀부터 뽑을걸. 존나 잘 떴는데 아래? 자, 다음 위 팀 가겠습니다. 예. 슛! 아! 우노 떴는데요? 우솝, 로우, 우타, 시노부. 아, 근데 님 물들만 하잖아요.
아니 다 할 줄 알아요. 뭐 못 깨서 그렇지.
이게 뭘 다 할 줄 아는 거야! 뒤지면 소용이 없는데.
화이팅!
파이팅.
근데 만약에 롤 못 지키면은 몇 개의 유카 마이너스예요?
6화 마이너스, 아니, 플러스 40.
그냥 <laughs> 롤.
<laughs> 아, 룰 지켜야 돼. 이거 안 지키면 큰일 나, 이거.
와 근데 적팀 막 아이패드 나오고 그러면 아이패드 받는 거임?
응? 그렇죠. 근데 아직까지 나온 적 없음.
오늘 나올지도? 그럼 두 개 줘야 되네.
그냥 이겨야죠.
<laughs>
왜 질 생각부터 함.
아 전판에 우타로 깨봤는데 우타 할 걸 하면 되나 그러면?
아니, 그 헤드셋이 떠져야 되잖아요.
그러네. 똑똑한데? 우솝? 우솝이면 뭐 들어가더라? 와 우솝 씨발 22마리 들어가네? 나 이제 한 마리 있는데? 어떡하냐 이거?
어? 아래 목록 물딜 없어? 나이스. 이거 5초 가도, 5초 편하게 가셈. 카이도 있으니까 속지 말라고? 그러네. 카이 2 들어가네. 구라를 치고 있네. 카이도 있구나. 고맙다. 아유, 왜 말해 좀. 아유 씨. 님 뭐 지금?
조즈.
뭐가 그 신전?
아, 일단은 뭐 나오는 것 중에 쟤네 팀 주기 싫어서 막타. 조즈 그냥 뭐 지는 일이 없어요 그냥. 다 이겨 그냥.
네.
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.
요즘 간 것 중에 유카 제일 잘 본 거 뭐예요? 캐리?
로저가 빵이었는데, 아 근데 로저가 없잖아요 상위 목록에.
그쵸?
잘 좀 뽑아오지. 그 이상한 거, 그 무슨 우솝 우타 이런 걸 뽑아왔어?
아니 아래도 목록 뭐 딱히 갈 거 없음.
저쪽이 낫네.
저 아래 뭐지? 목록은 많긴 하던데.
이게 못해.
이제 신난데 뭘 못해야.
<laughs> 지금 제가 저쪽 팀에 랜덤 위습 하나도 안 주고 있음 지금. 벌써 잘한다.
딱 봐도 일단 내가 마댕을 가야 될 것 같아. 느낌이 그래. 신호부 찍어야겠다. <laughs>
자, 여기 주목. 바로 지금 유튜브에서 본 잡기술 쓰는 중. 놀랍게도 압살롬도 이게 된다는 사실.
잘 보고 배웠네.
적팀 못하는 사람들로 잘 데려온 거 맞죠?
다들 소락 로로 깨신 분들인데요.
저만 낙하산?
낙하산.
오케이, good.
니카 나와도 니카 못 감. 아, 제발 나도 재료 좀. 미호크? 아야, 신호부 제한됨이야?
아, 근데 이거 선의를 우솝에 거의 다 박아야겠는데 이번 판 이러면?
그 정도 깍재려면 5초 가는 게 맞아요.
네, 그 맞는 것 같아. 오야지.
응? 어.
얘가 우솝을 별로 안 먹으니까.
그거 애초에 발동이감이랑 보조딜로 써도 돼서 괜찮아요.
네. 님은 뭐 가고 있어요 지금?
저 스토리 버스 타고 있는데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뭐야, 이제 보니까 밑에가 다 밀고 있었네? 이거 고도를 하는 게 나을까요? 저격왕을 노리고 초도를 하는 게 나을까요?
근데 이제 벤베크만 나올 때 되지 않았음?
어, 그러네. 벤베크만 슛? 헤르메포 실패. 씨벌.
아, 뭐하셈? 아, 유튜브 보는 거 맞아?
못 깰 것 같아.
주문을 외워야지. 인생의 고도! 인생의 고도! 인생의 고도! 아, 뭐야.
별로 잘 안 나왔는데?
아이, 캐럿 재료임. 그거 그냥 하도 하죠. 저격왕 너무 없는데? 근데 여기서 와이퍼를 먹으면 얘기가 달라지거든요.
아,
와, 어떻게 우초 재료를 하나도 못 먹냐? 아니, 벤베크만이랑 와이퍼가 여기서 나왔잖아요. 왜 마딜 할 줄 모르? 왜 물딜만 함?
아니 할 줄 알아요. 못 깨서 그렇지.
아니, 못 깬다는 게 그게 똑같은 거지. 고도 두 개만 더 해볼까? 인생의 고도! 인생의 고도! 오, 로우 전설. 아이템도 막 해볼까? 님아, 저 우타 헤드셋 뜰 것 같음?
해봐요. 될 것 같아.
술잔 떴는데요? 아, 님아 안 떴음!
아, 하나 더 하면 끝.
아, 일단 뱀배 돌려야겠다, 나도. 슛! 야이씨.
아니 근데 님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에이스랑 이거 뭐로 빼야 돼 이거? 루피가 무슨 20마리야.
임마! 거기만 좆된 거 아님 지금 여기도 좆됐음. 우리 지금 같이 좆된 거야. 아, 일단 초파 돌려봐.
아, 제파. 아, 진짜 제파를 가라고? 슈가 나왔어요?
아니요.
아니 왜 베르고부터 가? 아니 슈가부터 가야 그 패가 풀려지죠.
맞네. 아, 슈가 전설이 그런 효과가.
알고 있었던 거 아니었구나.
<laughs>
<laughs> 100개의 심장을 바친 자. 야, 트랑초 영상 없었는데 차라리 잘 됐다.
나왔어요?
예.
개굿.
예, 트랑초 이렇게 어디든지 순간이동 가능하고 마나 스킬 달려있고 발동이감이랑 그리고 이제 그 방무딜러입니다. 얘는 예, 방무딜이라서 공중효과 많이 받고요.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참불지가 간만 알프트로 바뀌면서 강화됩니다.
근데 뭔가 이거 반전을 하려면 고도를 박아서 바로 우솝을 뽑아야 되지 않을까?
그게 되면 지금까지 왜 안 하고 있었음?
아니 근데 이거 진짜 클리어라도 할 수 있을까? 이러다 잘 못 캘 것 같은데?
클리어 해야 해.
<laughs>
해야 한다고.
같은 팀인데 카르가라로 조합하면 안 되나요?
짜달라고요?
<laughs>
아, 손이 많이 가네. 오케이. 날라가야겠다. 시노부 제한됨. 네, 마뎀 딜러고요. 이렇게 순간이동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감 몇 퍼냐?
해줘!
이감 36%에다가 보물찾기 스킬 달려있고요. 끝딜 스킬 달려있습니다. 예, 폭발량 끝딜이고요. 분신도 소환하는데 그 분신은 본체의 절반 정도의 딜을 보여줘요. 오, 이상하다. 갑자기 우솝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.
12개 박았어요.
<laughs>
아, 드디어 나와버린 거지. 기가 막힌 플레이.
다행이다. 아래 물딜 없다.
와, 근데 이게 유튜브로 볼 때는 진짜 쉬워 보였는데 저 새끼 신도 못 깨네? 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막상 돼보니까
<laughs> 그래, 마카하면 진짜 어렵다니까요, 님들 이거. 예? 강제로 갈 것도 없고.
쉽지 않다.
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여기 이제 우솝 초월 나왔습니다. 뭐 여기는 나미 초월이에요. 뭐 여기는 미호크 영원함입니다.
이거 키자로 센고쿠가 하는 게 좋다 했었죠?
아, 다 밀어줘. 아니, 시죠.
아시죠?
응.
바로 인생의 고도로 역전. 아!
니마 대체 뭘, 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야?
죽을 것 같았어. <laughs>
뭐 나왔음? 보상 뭐 나왔음? 아, 조조.
와, 조로.
왜 하필 조조님? 좆됐네. 이거 스턴 안 되겠는데? 광폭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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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폭화! 아니, 목질 나한테 주면 어떡해!
빨리 빨리. 아!
아! 라인에 사전서를 보냈는데요. 예, 사라졌습니다.
근데 카르가라 왜 만들었어요?
님 보내주죠. 님 반각 없으니까! 어? 아니, 살리러 갔더니 왜 죽어있어?
아쉽네. 오! 나이스.
어, 죽었다. 아, 유가 차이 봐. 벌써 졌어.
아, 가능성 있어. 가능성 있어.
사망 가능성?
패배 가능성.
깔피 정리가 안 된다.
아,
아,
모임.
아니, 파랑 어디가?
<laughs> 아, 진짜.
아, 깨기만 했어도 이겼겠네.
아, 그니까요.
개오바네.
처음부터 우섭 버리고 깨자니까.
아니, 우섭 버려서 뭐 갈려 있는데요?
<laughs> 아니, 뭐 뭔가 같겠지.
우섭밖에 없잖아.
<clears throat> 까비. 진짜 아쉬웠다. 박빙이었는데.
박빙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